여기 보시면은 뭐가 보입니까? What can you see? 네. 보시죠 저는 이거를 자석이라고 알고 있는데 어아니에 맨. 근데 그 어르신들 만나니까 김정수 목사님하고 조성근 교수님 만나니까 이걸 지암척이라고부르더라고요 I mean, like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진암척? 네. 들어보신 분들은 이제 천국에 꼭 가야될 분들이죠 you know 아주, 연세가 have, 아주 연세가 많다는 얘기잖아요 어, 네. 자석이라는 뜻입니다 자석의 It's 특징이 뭘까요? 잡아당기거나 비는 거잖아요 근데 철 같은 건 어때요? 아 맞다. 아유, 근데 철은 밀거나 잡아당기지 않잖아요, 그죠? 네. I don't know that we'll pull and push, right? 그래서 저는 우리가 좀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서 좀 누군가를 잡아당기고 안 좋은 습관이나 더러운 건좀 밀어내면 좋을 것 같아요. I'm really hoping that by the, the presence of the Holy Spirit, we'll pull something good and push something away, things that are not beneficial for us. 제가 아버님에 대해서 얘기했거든요. I, well, I, I've been talking about Apollo. 근데 아볼로가 변화됐던 것은 만남 때문이죠. 누구를 만났습니까? Who did he m 리스킬라와 아굴라가 만났거든요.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먼저 바울을 통해서 변화됐거든요. 그리고 변화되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이제 아볼로를 변화시켰던 거죠. 아, 네. 변화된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사는 곳이 달라져요. from their life there is a very uh, interesting fact because they think changed t h e y change the way they me so 바울의 삶이 완전 달라졌습니다 so t e life has completely changed 아볼로가 right? 왜 고린도에 갔을까요 why did he go to corinth 갈 이유가 없거든요. 근데 변화되고 복음을 위해서 떠났다는 거예요. 만나는 게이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히틀러가 왜 히틀러가 됐을까요? 됐을까요? 어이 썬킴의 거침없는 세계사는 책이 있어요. When you read this, uh, s o m e t i n g to g t h e world, the w o r l history. 네, 제가 이거 읽고는 히틀러에 대해서 좀 알게 되는데요 I was reading this book, I've been understand more about Hitler. 히틀러가 미술을 되게 좋아했답니다. h e y used to love art. 네, yeah, 근데 미술을 잘했는데 선생님이 인정을 안 해준 거예요. 이분들 왜요? 그래 대답하게 제시어드는 게 뭐냐고요? Architecture. 그리고 다른 걸 공부해야 돼요. 그래, 건축을 공부하라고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h i s teacher, s t e p to n he asked me, Why don't you study art? 히틀러가 상처를 어렸을 때 많이 받은 거죠. 정말 열심히 그림을 그렸는데 인정 못 받은 거예요. 그래서 독일로 가게 됩니다. 원래 히틀러는 오스트리아 사람이었어요. 근데 거기서 인정을 받지 못하니까 다른 나라로 갔던 거죠. 그리고 우리가 아는 학살을 했던 그런 히틀러가 되었던 겁니다. That's what t h a t what w o h o Hitler became in, in Germany, right? 그 아볼로 같은 경우는 변화되어서 복음을 전하러 갔잖아요. But Paul lives a c h a n g e went to uh, share the gospel. Right? 근 상처받은 사람은 나중에 누가를 죽이게 된다는 거예요. But h e Hitler action went to different direction. 그래서 만나는 굉 중요하죠. So who do you meet is very important. 바울이 에베소의 제자들을 보러 갔습니다. Paul went to visit uh, the d i s c i p l e s 어, 근한 가지 이제 궁금점이 생겼죠. 매더 매우 흥미로운 단. 거기에 있는 믿는 사람들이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받았는지. 어 질문하게 됩니다. Paul basically asked a question of it. Had they received the Holy Spirit? 딱 보고 알, 알았던 거예요. When he when when he met these, he a i d he knew what it was, right? 원래 이렇게 깨어 있는 사람들은 딱 보면 알잖아요, 그렇죠? f you're a spiritually awake, n o u you can tell what's happening. 예, 바울이 딱그 에베소에 믿는 사람들을 목 감파한 거예요. Or not. 어, 제가 요번주에 강지성 목사님을 만났거든요 I met a pastor 굉장히 좋은 분이에요 a great guy. 왜냐하면 저렇게 사진에 보이 듯이 도넛을 갖고 왔어요 yeah. 좋은 사람입니다 집에 가져갔더니 다들 좋아하더라고 가족들이 so when I brought home, like they have... 저보다 도넛을 더 좋아하더라고요 they, they the donut more <laughs> 네. 근데 강지성 목사님하고 예약을 해보니까 성령 하나님의 경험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경험이 내가 경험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강한 마음을 갖게 된 거예요. 어, 회개에 대한 자기와 또 민족의 회개에 대한 강한 마음을 주셨더라고요. 마찬가지고 바울이 에베소에 믿는 자들을 보고 깨우쳐 주기 시작. 하는데요. 옛날에 요한의 세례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안수를 하는데 성령 하나님이 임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세요 하나님은 바울을 사용하셨고요

그때 기 성교를 여러 번 갔었어요 거기에 이제 원주민들 인디언들이 거기에 있죠 거기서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요 성령의 하나님이 임재가 있습니다 the 네, 오늘 우리 찬양할 때도 임재가 당했죠 <laughs> 네, 임재가 없던 분은 오늘 12시까지 우리 강도사님하고 찬양하고 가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오늘 인재는 가겠죠. 아 예. 아멘 나왔습니다. 오늘 다치매 할수 있어요. 네, 네. 이 원주민들하고 같이 예배할 때 성령님이 강하게 임하시더라고요. 죄를 회개하기시작하고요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병든 사람들이 낳게 돼요 근데 이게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깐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에벨소에 있는 믿는 사람들도 놀라운 성령의 역사를 경험했죠. The uh, 그중에 또 다른 한가지가 뭐냐면 방언과 예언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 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거죠. 이제 바울 회당에 들어가서 3개월 정도 뭘 합니까? 자, 이제 은사를 경험했으니까 계속 은사 쪽으로 가야 되잖아요. 예, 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돈을 모금하는데 돈이 잘 벌려요. 그럼 여러분 계속 뭘 해야 될까? f u n d r 을 계속 해야 될거 아니에요. 그데 바울은 다시 어디로 들어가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초점을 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인가 아닌가를 우리가 분간할 수 있는데요. 항상 기본이 어디로 가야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야된다 여러분 검도 아세요 검도? Do you guys know candle? 이렇게 이렇게 검도 이렇게 칼로 이렇게 베는 거 있잖아요 근데 진짜 검도를 잘하는 사람은 항상 기본 자세를 갖고 있다는 거에요 그렇게 예, 다시. 이렇게 찔러도 다시 기본 자세로 와야 된다는 거고요 맞아요 바울도 은사를 경험했지만 은사쪽으로 가지 않고 다시 말씀으로 돌아왔다라는 거예요. 그니까 돈이 잘 벌린다고 해서 돈으로 쫓아가면 안 되고 더좋이나에게 예, 주어진다고 캐나들 쫓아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으로 우리는 계속해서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어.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습니다. 3원 9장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두려워할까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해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말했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은 두둘 귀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지 않으면 말씀을 밀어내기 시작하죠. 바울이 설교를 할때 어떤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What kind of people t h were there when a p o l l was preaching? 마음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 Paul e o p l e would hate his message. 바울 대단한 인물이잖아요. He's a great guy, right? 근데도 바울을 비방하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He was p r i t i c i z i n g a f i n g e r o n p a u l 근데 여러분들을 다 이해하지 못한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Please don't don't be sad i f some b o d y d o m b s a n t s you k o w 왜냐 바울이 정을못 받았거든요. 근인데 예수님도 이 땅에서 인정을 못 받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방향을 향하고 그냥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바울이 말씀을 전할 때 거절하는 자가 있었거든요. So there were people that actually denied the word of God preached by the Paul. 은 어떻게 이 문제를 풀었을까요? What did Paul do next? 바울은요 따로 세웠어요. He b u l actually he b u i t a new new one. 이게 굉장히 중요한 원리니다 It's very important. 네, 왜 그러냐면 어, 듣지 않는 자를 억지로 먹이면 어 탈이 나요? Because if you don't, people don't want to listen. You can't keep on f e e d i n g it. It, it causes of a trouble. 바울은 바울을 따라오는 사람들을 2년 동안 가르칩니다. Paul b e g i n to teach people for two years those who want to learn and follow. 어디서 가르쳐요? Where did he teach him? 노 성원이라는 곳에서 가르치죠. But the lecture of Titus. 어왜 같이 두지 않았을까요? Why, why Paul 네. didn't put them together? 어 왜냐면요? 여러분 고구마 아시죠? Because you guys know the sweet potato, right? 저희 어머니가 고구마를 이렇게 사서 고구마를 이렇게 저장을 해뒀어요. My mom actually h 근데 지금도 이제 많이 이야기 하시는데요. We t talk 항상 우리를 그 썩은 고구마를 먹였다라는 거예요. My mom a c t u a l Why? Because you have to actually throw them away. 버리지 않고 썩은 것부터 먹는 거예요. If you just start eating the rotten o n e first, 그러면 썩은 게또 다른 걸 썩게 만드는 거예요. Those rotten ones make another. 그래서 항상 썩은 것만 계속해서 먹기 시작하 나서 우리 는반 썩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w h a 빨리 버려야 돼요. 그러면 나머지 것들은 굉장히 신선하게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영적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번 주에 한분 목회자분을 만났는데요. 어, 이 사람을 믿어서 위임해야 될지 말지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한번 맡겨보라고 했어요. 그게 서브 고구마인지 실한 고구마인지 모르잖아요. You don't know it's good or bad. 네, 그러고 나서 위임할 수있다면 위임을 해야죠. Then, then you can you can give your 어, 왜냐하면 바울이 이거를 사용했는데요. 따로 세우고라는 뜻이 뭘까요? 세퍼레이 헬라온 어퍼 리전이라는 나눠요. 이거는 한 개를 분명히 하라는 뜻이에요. 분명하는 uh, uh, 거예요. 패턴 넣는 거죠. Actually setting aside. 그러면 이거를 왜 이렇게 하냐면 믿는 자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What the p a p e r of faith. 네. 때도 우리는 믿는 사람들을 배려하자고 믿지 않는 사람들 너무 배려해요. Sometimes we don't n e c e s s a r i l y think about t h e t Christian b u t we actually try to worry about t h e non-Christian. 그게 아니라 믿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을 배려해서 뭔가해 줘야 되고요. First f i r s we have to consider 네, 다운은 집중적으로 믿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말씀을 가르쳤어요. 그런데 유대인과 헬라인까지 말씀을 다 듣게 되었다는 거죠. 우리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쟤는 말씀 안 들을 거야. 쟤는 변화되지 않을 거야. 근데 여기 보니까 유대인과 헬라인이 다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우리가 말씀을 증거해야 될까요? 왜 우리가 선포해야 될까요? 듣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When we do that, the people can actually listen, hear it. 여러분 유튜브도 마찬가지니다 It's the same thing. 어, 많이 얘기해서요. t h e r e a r e a l o t of p e same thing. 그럼 사람들이 조금 듣기 시작해요. t h e p l e start to listen. 나중엔 더 많은 사람들이 듣이죠. 그거. But I d l n t talk about it. 나 아예 얘기 안 하잖아요. We don't say anything about it. 아무도 좋은 내용을 들을 수가 없어요. No one can listen to the good message. 그 그러니까 우리 자신은 집중적으로 어떻게 말씀을 배우면 좋을까? How can we learn, 여러분? 내년에도 우리가 좀 집중적으로 말씀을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We are hoping that, that our body will be a b to some Bible study. 우리 품는 교회 안에 있는 교육훈련, 양육 이런 거좀 있으면 여러분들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If we do the uh, a church is doing the essence uh, sort of the training. Please be part of it. 우리가 화요 밤별 예배를 드리죠. Tuesday evening worship. We do the Tuesday evening worship. 우리 네, 40일 또 밤별 예배를 드리죠. The four days of the uh, worship night. So... 여러분들 이런 걸 놓치시면 안 돼요. 더메시이 글집 중해서 같이 가면 여러분의 삶에 변화가 있습니다. That, 매일 아침마다 말씀을 여러분에게 배달해 드리죠. we a 어, 여러분들이 무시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믿는 자로서 배울 수 있을 때 배워야 됩니다. So you have to learn when you h a 바울이 집중적으로 말씀을 전할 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바울이 능력이 있었어요. Paul being the m e s t e n g e r of Paul. 다른 사람이 아니라 was not 바울이 말씀을 전했는데 바울에게 능력이 있었던 거예요. When Paul being brought the message, there was power in Paul. 여러분이 말씀을 먹지 않으면 여러분에게 능력이 없어요. If you don't if y o don't intake your word, there's no power in you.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 바울의 손수건에도 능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One more or m a y thing t Paul Hackett had a p a r even Paul a p t i 에도 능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Anyual like acetate um a p r o b a b l h a d power too. 결국 바울에게 능력이 있었는데 바울에게 속했던 것들도 사람이 만지면 거기에 능력을 있게 됐다는 거죠. t h e r e Paul, whatever Paul had t h e r e was a an item begin to contain a part of p o w e r 이런 능력을 이제 사람들이 시기하고 얻고자 하는 마음이 mm -hmm. 있었어요. 그래서 시험삼아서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해 봤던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권제에 대해서 들어봤거든요 결국 악귀, 악한 귀신이 막 어겨별서 나가는 그 강력함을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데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거예요. 그 능력을 한번 시험삼아해본 거예요. 여러분 이시험삼아 하는 거는 믿음이 아니에요. 네, 이렇게하 마세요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시면 저도 어, 주님을 위해서 일합니다. 이런 시험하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그냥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먼저 하나님을 존경해 드리는 거죠. 먼저 하나님을 쳐다보는 거죠. 그러면은.

그러니까 마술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보실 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주변 일에 굉장히 많이 우리의 신경을 빼앗기는 경우가 많다고요 이게 마술에 빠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가 핸드폰에 너무 많이 빠져요. If you spend too much time yourself on your cellphone. 게임에 너무 많이 빠져요. Too much time playing games. 그럼 우리가 마술쟁이가 되는 거예요. But the same thing that you are being the in being falling into. 예, 태경이 yeah. 컴퓨터를 막 갖고 싶대요. 물어보니까 선물 뭐 받고 싶니? 컴퓨터 받고 싶다고. I always like h a v e a computer. When I 그래서 넌왜 그러니? 그러니까. Why, you, why do you want to have a computer? 게임을 요구해. 네. I want to play a game. 그래서 너에게 컴퓨터가 주어지지 않아야 겠다 이렇게 so 얘기했어요 so like, 왜냐면 이게, 이게 마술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해야 될 공부 내가 해야 될 일을 하지 않는 게 마술에 빠지는 거예요 사실 마술을 하면 사람들이 와, 와 멋지다 이렇게 봐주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 마술이 어떻게 만들어진지 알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게. 근데 이 마술에 빠졌던 사람들이 누군 줄 아세요? 와카나 페의 아들들이었어요. 그때 이 right. 스기야마는 누구냐면 대제사장이었어요. The the 그래서 침례스나 뭐 RSV나 NIV나 다 이걸 어 대제사장이라고 적어 놓았죠. 자 유대인들 중에서 마술을 좋아하는 사람들 있었거든요. 근데 심지어 제사장의 아들들도 마술을 쫓아서 살았다라는 거예요. e n High p r o n o w e 오늘날 우리도 똑같죠. We are not much the 우리도 주변 일에 너무 많이 신경을 써요 we are way too much to that are really 정말 가장 기본적인 말씀기도 찬양 여기엔 우리가 많은 시간을 쏟지 못한다는 이게 뭐냐면 바로 마술을 추구하면서 는 거예요 we are paying attention to 이제 마술을 행했던 사람들이 그 책을 다 모아다가 태워버립니다 근데 이 마술하는 책들의 그 금액이 얼마냐면 은 5만 개였어요. 은 5만 개. So the, the cost of all those books being burned was 50,000 in silver. 어, 예수님이 은몇 개에 팔리셨어요? How many? how she was sold? 예, 30개에 팔리셨죠? 30 silver. 그러면 right. 5만 나누기 30 하면은 얼마가 나올까요? o k a if you divide 30 by the 50,000 what's the number? 빨리 답을 얘기하라고요. 네, 166 정도가 남요이은 166. 166명의 생명과같다는 거죠. 166. 엄청난 금액이잖아요. s 근데 이걸 마술을 쫓았던 사람들이 다 태워 버린 거예요. So you know 왜냐면 모든 the... 그 사람들이 예수님으로 만족했기 때문에 버렸던 거죠. b e 제가 예전에 이 설교 이 본문을 가지고 예전에 어, 한 20년 전에 설교를 했었어요 우리 요번에 어, 그 밤별 때 찬양 인도했던 사람 중에 강신증이라고 목사님 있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설교할 때이 본문을 가지고 설교할 때그 예배에 여기 있었어요. 이 설교를 듣고 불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서 아버지 어머니 그 가요 테이프를다불 살라 버렸어요. 시 C D를 다 부셔 버렸어요. 세트 페이지는 e e t h i n g 어머니가 오셔 갖고 막 저한테 큰일 났다라는 거예요. But his mommy came like and said something's happening, something's happening. 가 미쳤다라는 거죠. He's, he's going crazy. 아니 그게 사실 비싼 거거든요. 다 모으면. But when you collect them all it's quite a bit of money. 근데 저는 속으로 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i n my heart said that's a good thing. 나중에 이 친구가 두번암 투병을 하고 늘 죽았대. He when he was a measure to hear that he had like two cancer. 아. 나중에는 자기가 찬양 사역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때 당시에 그 모든 것을 불태웠는데 그 하나님이 그 가슴속에 불을 주셨던 거예요. 자, 우리는 뭘 불태워야 될까요? 네, 뭘 태워야 성령의 불이 우리에게 임할까요? 여러분 이것 불가능해요. 내가 원하는 마술도 다 취하고. You can you can take t what you want. 그 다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다 내가 두 가지를 다 선택할 수어 y o u can't do what God is asking? 왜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나지 않을까요? There is a reason why we can't have the power of God. 우리가 두다 가지려고 할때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어요. Because we r e r e t h o w e of t h b Lord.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사랑하잖아요. If you love the Lord with all your heart, 그러면 우리 사람들을 우리가 사랑할 수 있어. 영어로 s e g i n to love others. 네, 근데 크리스마스 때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m a Christmas season somebody told me this. 사람을 사랑하지 말고 예수님만 사랑해야 된다고. Somebody said don't love people, you just have to love Jesus. 근데 그건 틀린 거예 That's not right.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웃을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어제 우리가 선물을 굉장히 많이 나눠줬잖아요. Like right? 사실은 사람을 사람만 사랑해서 그렇게 사랑할 수 없어요. You love you can't do that just you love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나눌 수 있는 거죠. Because the love of God is in us, that's why we a a b e to share things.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더 깊이 임만하면 어떻게 될까요? How can we have more love of God? 우리의 가슴에 불태워야 될 것들을 다 태워야 돼요. We have to b e burn things that are not good and not pure. 그러면 우리가 아주 정결하고 거룩하게 되는 거죠. we e e pure and holy, like what God a s k us. 이제 우리의 마지막 예배입니다. This is our last worship. 서들이가 so 이한주 동안에 태워야 될게 뭘까 고민해야 돼요. Like you you 내년에는 어디에 포커스를 해야 될 줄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일만 생각하지 마세요. 어떻게 놀까만 생각해서는 yeah. 안 돼요. 어떻게 놀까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기 좋은 마술적인 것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이 시간에 기도하면 주 앞에 나가겠습니다 한번 우리 하나님 내가 버려야 될것 태워야 될게 무엇입니까 내가 믿는 사람이지만 스게와의 아들들과 별반 다르지 않진 않으니까 Okay. And I ask God, I want a, a personal encounter with the Holy Spirit. help me to burn, burn it up all the things that are necessary in my life. That will that will burn it up all the worldly things. the 우리 모든 정신을 줘야 될지 아버지 하나님 고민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기와의 아들들처럼 믿는 자지만 마술의 세상 것에 취해서 살지 않게 하여 주셨고 온전히 대화될 것들 대우결합하여 주셔옵소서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것이 아니라 영원하니 보기에 좋은 말씀과 기도와 참여의삶을 우리가 주님을 기뻐하게 까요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김정일 교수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와 함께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심과 충만하심의 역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며, 그 위에 성령의 뜨거운 그 불타는 은혜를 경험하며, 바울처럼, 아볼로처럼, 브리스길라와 아볼라처럼 하나님 능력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고 결단하는 사랑하는 한국교회와 선교지의 모든 선교사님들과그 영적인 우리 나름의 지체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i mm -hmm.